이번 여름 무너짐 없는 메이크업을 원한다면 올리브영에서 꼭 챙겨야 할 5가지. 이 조합이면 피부 걱정 싹 사라져요. 첫 번째, 스트라이덱스 센시티브 패드. 여름철 각질, 피지, 트러블 한 번에 정리하고 싶다면 이거 하나면 충분해요. 예민한 피부에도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패드라서 아침에 토너 대신 이거 딱 한 장만 사용해도 피부 결 정리는 물론이고 메이크업 밀림도 확 줄어요. 진짜 여름 스킨케어 루틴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. 두 번째, VDL 커버 스테인 퍼펙팅 파운데이션. 땀 때문에 베이스 메이크업이 무너진다면 이 파운데이션 추천해요. 건성인 제가 사용해도 세미매트한 마무리감이 전혀 부담이 없고 가볍고 밀착력 있게 피부에 착 하루 종일 보송한 피부 표현이 가능해서 여름철 데일리 베이스로 딱이에요. 세 번째, 자빈드 서울의 윙크 아이쉐이드 프라이머. 수정 화장 없이 블러셔 유지하고 싶다면 이 제품 무조건 써보세요. 원래는 아이 프라이머지만 블러셔로 사용하면 유분과 땀에도 절대 안 지워지고 지속력이 일단 미쳤어요. 맑은 컬러의 블러셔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해요. 진짜 여름 블러셔로 찐입니다. 네 번째, 컬러그램 페이크 래쉬 메이커 02 음영 브라운. 눈썹 숱이 적어서 고민이라면 이 제품이 해답이에요. 잉크펜 타입으로 결 방향대로 쓱쓱 그리기만 해도 눈썹 숱이 일단 많아 보이고 또렷한 인상이 완성이 돼요. 한 올 한 올 자연스럽게 채워주는 느낌이라서 여름 데일리템으로 강추해요. 다섯 번째, 클리오의 크리스탈 글램 틴트 09번 베어 피치. 립글로즈의 광택과 틴트의 착색력 둘 다 포기 못한다? 이 틴트 써보세요. 맑고 투명한 발색이 여름 메이크업에 일단 찰떡이고 지속력도 너무 좋아서 수정할 필요도 거의 없어요. 저처럼 피치 계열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만족하실 거예요. 올 여름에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보내고 싶다면 이 5가지 아이템으로 메이크업 루틴 한번 완성해보세요. 모두 올리브영에서 쉽게 만날 수 있고 실제로 써본 제 기준에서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들이에요. 이번 영상이 여름템 쇼핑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